그 신자유주의 정치경제 모델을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다 보면 뭐 시장이 모든 것이다, 이게 뭐 시장의 독재다, 우리가 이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게 맞는 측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맞는 측면도 있지만 틀린 측면도 있습니다. 시장의 독재는 맞는데요. 그냥 시장의 독재가 아니고 금융시장, 자본시장의 독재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이게 이 두 가지의 시장이 질적으로 다른 시장이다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지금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이 망각하거나 이걸 무시하고 있는데요. 100년쯤 전에 그 베블린 같은 미국 경제학자들이 이걸 명백하게 얘기했던 바입니다. 자본시장하고 금융시장은 일반적인 상품시장하고는 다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베블린뿐만이 아니라 뭐 베버라든가 다른 또 어마짱짱한 이름을 가진 또 그 위대한 경제사상가들이 몇 명이 공통적으로 지적한 게 있습니다. 금융자본주의라고 하는 건 자본주의 일반이 아니라 이 금융자본주의라고 하는 거는 자본시장과 금융시장에서의 이윤의 채산성, 자본회계의 합리성에 맞춰서 온 사회적 관계를 다 바꾸어버리는 것이 자본주의다. 아주 간명하게 이런 정의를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뜻인지 우리 생활상에서 뜻으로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뭐냐면요. 우리 주변에 있는 만사 만물의 가격이 뭐로 결정되냐면은 그것이 뭐 시장 경제학에서는 이렇게 하시죠. 뭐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하시죠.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좀 거짓말에 해당하고, 실제 우리 주변에 있는 만사와 만물의 가격은 뭐에 의해서 결정되느냐? 그것이 이윤을 창출하는 데 어느 만큼 도움이 되냐라고 하는 그 자산 가치로서의 valuation에 의해서 사실은 가치가 주어집니다. 만사 만물뿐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들도 마찬가지지요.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 다 어떤 일정한 소득들이 아마 있으실 텐데, 죄송하지만은 우리 노동시장에서 사람의 어떤 임금이 주어지는 결정되는 그걸 보면은 그 사람이 그 소속되어 있는 기업의 수익성에 어느 만큼이나 기여하고 있느냐, 그 자산 가치에 의해서 사실은 평가가 돼가지고 우리가 이걸 다 받게 돼 있죠. 그러면은 이 신자유주의, 지난 30년 동안 있었던 이 신자유주의에서의 자본시장과 금융시장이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인 보통 여러 시장 중에 하나에 불과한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아주 독특하게 독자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지구적 경제에 만사와 만물 그리고 모든 인적 물적 자원이 어떻게 결합되고 어떻게 조직되고 어떻게 재배치되어야 되는가를 일률적으로 결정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자본시장과 금융시장에서 모든 자산들의 가치가 결정이 되잖아요. 자산들의 가격이 결정이 되면은 그 유가증권으로 대표되고 있는 모든 인적 물적 자원과 만사와 만물은 그 가치평가의 변동에 따라서 계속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자동차 회사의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아주 커다란 자동차 공장을 가졌던 도시 하나가 순식간에 황폐화되고 그 공장이 지구상의 반대쪽으로 이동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비유를 들어서 얘기하자면, 이건 비유보다도 좀 더 심각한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지난 30년 동안 이 지구적 자본시장이 가지고 차지했던 위치는 어떤 것이냐면은, 공산주의 경제에서 이 공산당이 명령하는 이 중앙명령계획기구 있지요. 그 위치에 해당합니다. 제가 봤을 적에는. 그런데 여기에서 이런 식의 아주 희한한 제도를 이 신자유주의 정치경제 모델을 만들어 놓을 때 밑에는 어떤 확신이나 신념이 있었냐면, 제가 보기엔 하나의 종교적인 신앙인데요. 금융시장과 자본시장을 규제를 풀고 지구적으로 통합시키면은 스스로 가장 최적의 균형에 스스로 도달하게 될 것이다. 금융시장은 완벽하다 라고 하는 믿음을, 종교적인 믿음을 이 지배체제가 다 공유를 했었던 겁니다. 요번에 2008년 이후에 나타난 금융위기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요. 주가가 떨어진 것도 아니고 몇 나라의 재정이 위기로 간 것도 아니고 좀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지난 30년 동안 설계하고 구축해왔던 이 정치경제 모델의 근본적인 조직 원리가 파산했다는 겁니다. 이걸 명쾌하게 얘기했던 사람이 2008년 말에 리먼 브라더스가 무너진 직후에 미국의 앨런 그린스펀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지요. 그 FRB, 미국 중앙은행에 해당하는 그 의장을 맡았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미국 국회 청문회장에 불려나왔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 그 사람이 십몇 년째 일을 하면서 이 시스템을 다 구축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그 앨런 그린스펀이라는 할아버지가 실토를 합니다. 우리가 이 시스템을 구축해 놓았던 intellectual foundation이라는 말을 쓰는데 모든 지적인 기초가 다 무너져 버렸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의미심장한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제부터 그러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 것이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 사태에 준비해 나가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있는데요. 제가 초두에 말씀드린 그 살림살이 경제하고 돈벌이 경제가 다른 것이다라고 하는 거를 지금 우리가 명쾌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될 아주 절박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난 30년 동안에는요, 어떤 생각이 지배를 했었느냐면은 국가 재정도 그렇고 공기업도 그렇고 공공부문도 그렇고 그 다음에 시장경제 이 영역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심지어 교육이라든가 의료라든가 인간의 생활이 펼쳐지는 모든 영역에 있어갖고 그 모든 것들을 시장의 가격기구로 조직하는 것이 가장 좋은 조직 방식이다라고 하는 하나의 신앙이 지난 30년간 지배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인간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만사와 만물, 모든 인적 물적 자원은 이윤 창출에 어느 만큼 기여를 하느냐, 다시 말해서 돈벌이 경제학의 관점에서 봤을 적에 어느 만큼의 가치가 있느냐에 따라서 valuation, 가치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지구적 차원에서의 자본시장이 좀 속된 말을 쓰자면 지금 뻗어버린 상태입니다. 어떤 종류의 의미 있는 미래를 향하는 가격 신호를 내기를 멈춘 지가 지금 몇 년이 지났고, 그래서 지구적인 차원에서의 자본시장, 금융시장이 그 만사만물을 조직해주는 그 공산주의 경제에서의 중앙명령기구 같은 역할을 하기를 포기하거나 이걸 멈춰버린 상태라고 한다면은 사람들의 살림살이 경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때는 우리가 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30년 동안 신자유주의 정치경제학이 가르쳤듯이 모든 행위를 다 시장에 일단 맡겨야 가장 효율적으로 조직이 된다. 모든 것을 다 상품화해야만 가장 효율적으로 조직된다라는 생각을 과감하게 버리고, 경제의 진짜 목표는 살림살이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것이 돈벌이 경제를 반드시 거쳐야 된다는 필연성은 절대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명확하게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직시해야 될 목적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자연과 인간 모두가 어떻게 자기에게 주어진 소정의 삶을 가장 풍요하게 살아가느냐, 이 살림살이의 목표인 이 좋은 삶을 어떻게 가장 풍요하게 누리냐, 이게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필요한 것들을 조달하는 것이라면 그게 살림살이 경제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 감히 좀 건방지게 예측을 하긴 좀 그렇습니다만은 이미 세계 경제 차원에서도 경제를 조직함에 있어갖고 지난 30년간처럼 돈벌이 경제라는 조직 원리 하나만 가지고서 경제를 조직할 수 없다는 생각이 이미 확산이 돼 있고, 뭐 한 예를 들자면 뭐 스티글리츠라든가 센 같은 사람들이 유엔 차원에서 뭘 제기하고 있냐면은 GDP에 대한 대안지수 같은 걸 개발을 하자 그러지요. 그게 명확하게 그 아이디어입니다. GDP라고 하는 것은 그 해에 발생한 화폐소득의 총량에 불과한 거잖아요. 그것이 아닌 의미에서 살림살이를 평가할 수 있는 그 지수를 만들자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제가 말씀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관점에서 보자면 오늘 여기 모이신 분들이 그동안 좀 많이 참 이 힘든 일도 있고 좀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땀과 눈물을 흘려가지고 우리나라에서도 이 사회적 경제라고 하는 것이 이 자리를 지금 잡아가려고 하는 이 시점인데요. 이 노력이 어느 만큼 지금 소중한 것인가를 스스로 느끼고 좀 자부심을 가질 필요가 또 있을 것 같고요. 내년이나 후년 정도가 되면요, 정부의 재정을 조직한다든가 공공부문을 조직한다든가 하는 부분에서 돈벌이 경제, 자본시장에서의 valuation이라는 원리가 아니라 이 경제 행위에 참여하는 구체적인 사람들의 구체적인 삶에서의 필요와 욕구가 무엇이냐, 그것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충족시킬 것이냐라고 하는 원초적인 살림살이 경제의 원리에 의해서 이걸 조직하자라고 하는 운동이 필연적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면에서 봤을 적에 우리가 지금 해온 이 사회적 경제, 이 살림의 경제라고 하는 게 아주 중차대한 미래적인 지향적 의미가 있다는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면서 제 말씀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